안녕하세요, 분양좌 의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있는 거북섬 현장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Let's go! 지금 보이시는 곳은 웨이브파크로 아시아 최대 규모의 인공 파도풀장이에요. 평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죠. 날씨에 상관없이 서핑을 즐길 수 있다 보니 서핑 입문자들도 많이들 오곤 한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릴 친구는 뭐니뭐니 해도 웨이브엠이죠. 제가 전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웨이브엠 설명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웨이브엠은 바다 바로 앞에 위치해 1층에서도 바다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뒤로 푸르지오시티와 반얀트리 호텔이 들어오는데요. 여기도 똑같은 생활형 숙박시설로 들어오는데 아무래도 브랜드 가격이 있다 보니까 분양가가 저희보다 비싸요. 바다 조망은 웨이브엠이 갖고 있는데도 말이죠. 이 호수 옆쪽으로 여기가 위락시설이 들어오는 곳이고요. 위락시설은 거의 다 지워졌어요. 그리고 여기가 키즈파크와 아쿠아 테마공원까지 들어오면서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누구나 놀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죠. 거기에 대형 스트리트몰 보니타까지 들어오면서 쇼핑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제 내년 1, 2, 3월에 차례로 입주하는 아파트들이 들어오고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까지 들어오게 됩니다. 그만큼 거북섬에 호재가 많이 몰려 있다는 거예요. 지금 나라에서도 관광특구로 밀어주려고 하고 있고, 지금 보이시는 키즈파크도 좋은 점이 너무 많아서 제가 다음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에요. 많이들 기대해 주시고 아름답고 컨텐츠가 다양한 거북섬 한번 놀러 오시고, 관심고객 등록한 분들은 26일, 27일에 타로마스터의 타로도 무료로 볼 수 있는 기회도 있으니까요. 관심고객 등록하시고 양일간 연예인들도 오는 거 잊지 마세요. 현아부터 쌈디까지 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분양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